팔월 첫날입니다. 아침부터 아주 더위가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 영산강입니다. 영산강 여기가 첨단대교 밑인데 잉어 떼질이 아주 무리 지어 있습니다. 아따, 잉어 엄청나네요. 어, 제가 오니까 잉어들이 놀라서 도망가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지저분한 물에 고기가 많이 있네요, 이게. 자, 다 빠져나갑니다. 자, 본류, 본류 쪽으로 다 빠져나갔습니다. 아, 아침부터 엄청 덥습니다.